지난주 화요일 오전 7시 한 남성이 아파트 계단에서 쓰러졌습니다. 아침 산책을 나가려던 72세 박철수님이었어요. 평소보다 건강했던 분입니다. 매일 영양제 5알을 빠짐없이 챙겨 드셨거든요. 그런데 그 영양제가 그분을 쓰러뜨렸습니다. 119가 도착했을 때 박철수님의 혈관은 이미 돌처럼 굳어 있었어요. 골든타임 4분은 이미 지나갔고 그분은 결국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부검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칼슘 덩어리가 관상동맥을 90% 막았고 비타민 E와 은행잎 추출물이 혈액을 너무 묽게 만들어 뇌출혈까지 일으켰어요. 건강해지려고 먹은 영양제 5가지가 그분을 죽인 겁니다. 2023년 독일 연구에 따르면 칼슘 영양제를 먹은 사람은 심장마비 위험이 2.4배 높았습니다. 핀란드에서 2만 9천 명을 추적한 결과 베타카로틴은 폐암을 18% 증가시켰어요. 미국 연구에서는 흡연자의 폐암 발병률 28%, 사망 위험 17% 증가. 하버드 대학교가 밝힌 비타민 E의 진실은 더 무섭습니다. 뇌경색은 10% 줄이지만 뇌출혈은 22% 증가시켜요. 476명이 먹을 때마다 한 명은 뇌경색을 피하지만 1250명이 먹을 때마다 한 명은 뇌출혈로 쓰러집니다. 국내 고려대 구로병원이 22,594명을 54개월간 추적한 결과 칼슘 보충제 단독 복용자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1.54배, 허혈성 심질환은 1.89배 높았습니다. 미국에서 75세 이상 노인 3,000명을 6년간 추적했는데 은행잎 추출물을 먹은 그룹과 안 먹은 그룹의 치매 발생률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효과는 없고 출혈 위험만 높이는 거죠. 서울대병원이 12년간 4만 3천 명을 추적한 결과 단백질 보충제로 근육을 과도하게 늘린 사람의 사망률은 1.6배 높았어요. 저는 30년간 영양제 안전성과 노년기 대사 건강을 연구해온 이도현 박사입니다. 제가 만난 환자분들은 모두 같은 말을 하셨어요. 몸이 좋아질 줄 알았어요. 좋다니까 먹었어요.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혈관이 막히고 피가 멈추지 않고 신장이 망가지고 결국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이 먹던 영양제 5가지, 지금 여러분 집 서랍에도 있습니다. 한 가지만이라도 드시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김순자 69세님은 딸에게 자랑하곤 하셨습니다. 엄마는 영양제를 한 알도 안 빠뜨리고 먹어. 이게 내 건강보험이야. 월요일 아침 평소처럼 비타민 E 2알, 칼슘 한 알, 은행잎 추출물 한 알, 종합 비타민 한 알을 삼켰습니다.
5년째 하던 습관이었죠. 그날 저녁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그래도 안 갔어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화요일 아침 거울을 보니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그래도 안 갔어요. 어제 잠을 못 잤나 보다. 수요일 양파를 썰다가 손가락을 베었습니다. 작은 상처였는데 피가 30분 동안 멈추지 않았어요. 그래도 안 갔어요. 원래 피가 잘 멈추는 편은 아니었어. 목요일 오후 계단을 오르는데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었습니다. 그래도 안 갔어요. 운동 부족인가 보다. 금요일 저녁 7시 식탁에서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119가 도착했을 때 김순자님은 의식이 없었어요. 맥박은 분당 140회, 혈압은 18만 110으로 치솟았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관상동맥 석회화 점수 487점, 정상은 0점, 400점 넘으면 심장마비 위험이 4.3배입니다. PT-INR 수치 3.2, 정상은 0.9에서 1.1, 3.0 넘으면 출혈 위험 매우 높음. 신장 기능 EGFR 52, 정상은 90 이상, 60 미만이면 만성신장병 3단계. 의사는 말했습니다. 칼슘이 혈관을 막았고 피가 너무 묽어졌어요. 이 상태로 더 갔다면. 김순자님은 3일간 중환자실에 있었습니다. 모든 영양제를 끊고 자연식품으로 식단을 바꿨어요. 아침에 해바라기 씨 한 줌, 달걀 2개, 점심에 멸치볶음, 두부 반모, 저녁에 시금치나물, 고등어 한 토막, 매일 아침 7시에 30분 걷기. 2주 후 PT-INR 1.3으로 회복. 4주 후 혈압 1만 3080 안정. 8주 후 신장 기능 EGFR 61로 개선. 지금 김순자님은 말씀하십니다. 첫날 병원 갈걸. 좋다는 말만 듣지 말걸. 5년 동안 독약을 먹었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김순자님처럼 응급실에 실려가기 전에 지금 당장 알아야 합니다. 그분들이 먹던 영양제 5가지의 실체를 이제부터 하나씩 폭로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용량 항산화제의 배신입니다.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세포를 보호한다고 광고되는 이 성분들이 실제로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십니까? 자연식품에서 먹으면 천천히 흡수돼요. 당근 한 개를 먹으면 베타카로틴이 몸에 필요한 만큼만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남은 건 그냥 배출되고요. 그런데 알약으로 농축된 고용량을 먹으면 완전히 다릅니다. 핀란드 연구진이 29,000명의 50세 이상 남성 흡연자를 8년간 추적했어요. 매일 20mg의 베타카로틴 알약을 먹인 그룹은 폐암이 18% 증가했습니다.
미국 연구는 더 충격적이었어요. 흡연자와 석면 근로자 1,800명에게 하루 30mg 이상의 베타카로틴을 4년간 먹였더니 폐암 발병률 28%, 사망 위험 17% 증가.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베타카로틴이 체내에서 산화되면서 트랜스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아포 마이너스 8 마이너스 카로테날이라는 독성 물질로 변합니다. 이게 세포 DNA를 공격해서 암을 유발하는 거예요. 제가 만난 65세 이상훈님은 폐 건강을 위해 베타카로틴을 3년간 복용했습니다. TV에서 항산화에 좋다고 했거든요. 작년 검진에서 폐에 1cm 결절이 발견됐어요. 조직 검사 결과 초기 폐암이었습니다. 담배도 안 피우는데 왜 제가 폐암이에요? 이상훈님이 울먹이며 물었습니다. 비타민 E는 더 교묘합니다. 2010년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를 보세요. 비타민 E 보충제는 뇌경색을 10% 감소시키지만 뇌출혈을 22% 증가시켰어요. 계산해보면 이렇습니다. 476명이 비타민 E를 먹을 때마다 한 명은 뇌경색을 피합니다. 하지만 1250명이 먹을 때마다 한 명은 뇌출혈로 쓰러져요. 고용량 비타민 E가 혈액응고 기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지용성 비타민이라 체내에 쌓이면서 혈소판 기능을 억제해요. 작은 혈관이 터져도 피가 멈추지 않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해바라기 씨 한 줌에 비타민 E 7.4mg, 아몬드 5알에 6.8mg 들어있어요. 이것만으로 하루 필요량 15mg을 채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칼슘 보충제의 함정입니다. 뼈를 지키려고 먹는 칼슘이 실제로는 혈관을 파괴한다는 사실 믿기십니까? 2023년 독일 암연구센터가 35세에서 64세 성인 23,980명을 11년간 추적했습니다. 칼슘 영양제를 정기적으로 먹은 사람은 심근경색 위험이 2.39배 높았어요. 뉴질랜드 오클랜드 대학과 에버딘 대학 공동 연구팀이 1만 2천 명을 분석한 결과 하루 500mg의 칼슘 보충제를 먹은 여성은 심장마비 위험이 30% 증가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칼슘 알약을 먹으면 혈중 칼슘 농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정상 수치는 8.5에서 10.5mg/데시리터인데 칼슘제를 먹으면 순간적으로 11에서 12까지 올라가요. 이렇게 높아진 칼슘이 혈관 벽에 쌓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혈관이 돌처럼 굳어지는 거죠. 관상동맥 석회화 점수로 측정합니다. 0.2 정상, 100점 이상이면 위험, 400점 넘으면 심장마비 위험이 4.3배 높아집니다. 제가 만난 70세 박영희님은 골다공증 걱정에 칼슘제를 12년간 복용했어요. 검사 결과 관상동맥 석회화 점수가 523점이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어요. 혈관이 80대 수준으로 노화됐습니다. 더 아이러니한 건 박영희님의 골밀도는 여전히 낮았다는 겁니다. 칼슘이 뼈로 안 가고 혈관에만 쌓인 거예요. 음식으로 먹으면 다릅니다. 멸치 한 줌 20g에 칼슘 220mg, 두부 반 모 150g에 120mg 들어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천천히 흡수돼서 혈관에 안 쌓입니다. 세 번째, 은행잎 추출물의 거짓말입니다. 치매 예방, 기억력 향상. 이 말을 믿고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미국 국립보건원이 75세 이상 노인 3,069명을 6년간 추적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어요. 은행잎 추출물을 먹은 그룹과 안 먹은 그룹의 치매 발생률에 차이가 없었습니다. 2018년 내과 연보에 발표된 연구도 같은 결론이었어요. 은행잎 추출물이 치매에 도움이 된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효과는 없는데 위험은 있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에 들어있는 징코라이드라는 성분이 혈소판응고인자를 억제해요. 아스피린처럼 피를 묽게 만드는 겁니다. 제가 만난 78세 김철호님은 치과에서 이를 뽑다가 피가 45분 동안 멎지 않았어요. 지혈제를 써도 계속 나왔습니다. 원인은 은행잎 추출물이었죠. 매일 240mg씩 2년간 먹었거든요. 더 무서운 건 수술입니다. 은행잎 추출물을 먹고 있으면 수술 중 출혈이 멈추지 않아요. 기억력을 지키는 진짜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하루 30분 걷기, 책 읽기, 사람들과 대화하기. 이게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네 번째, 단백질 파우더의 진실입니다. 근육을 키운다, 건강해진다. 이 말을 믿고 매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서울대병원이 12년간 4만 3천 명을 추적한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단백질 보충제로 근육을 과도하게 늘린 사람의 사망률이 1.6배 높았어요. 고려대 구로병원 연구는 더 구체적입니다. 체중 1kg당 하루 1.5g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신장 기능이 빠르게 떨어지고 말기 신부전으로 이어진다고 발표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단백질은 체내에서 분해되면서 질소 노폐물을 만듭니다. 이게 독성 물질인 암모니아로 변해요. 신장이 이걸 걸러서 요소로 바꿔 소변으로 배출하는데 단백질이 너무 많으면 신장이 버티지 못합니다. 신장 기능은 eGFR이라는 수치로 측정해요. 90 이상이 정상, 60 미만이면 만성 신장병 3단계, 30 미만이면 4단계입니다. 제가 만난 68세 조민수님은 근육 유지를 위해 단백질 파우더를 3년간 매일 50g씩 먹었습니다. 검사 결과 eGFR이 40이었어요. 만성 신장병 3단계, 신장 기능이 절반으로 떨어진 겁니다. 한국영양학회 권고량은 체중 1kg당 0.8에서 1g입니다.
몸무게 60kg이면 하루 50g이면 충분해요. 달걀 2개 16g, 두부 반 모 10g, 생선 한 토막 20g. 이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다섯 번째, 종합 비타민의 배신입니다. 편리하다는 이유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여러 영양소가 한꺼번에 들어가면 간과 신장이 버티지 못합니다. 미국 노인 연구에서 종합 비타민 복용자는 약물 상호작용 부작용이 2배 높았어요. 2007년 코펜하겐 대학이 23만 2,606명을 분석한 결과 비타민 A, C, E, 베타카로틴을 함께 복용하면 사망률이 5% 높아졌습니다. 제가 만난 72세 이정숙님은 혈액 희석제 와파린을 먹으면서 종합 비타민을 함께 먹었습니다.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던 비타민 K가 와파린 효과를 방해해서 혈전이 생길 뻔했어요. 부족한 영양소만 단독으로 필요한 기간에만 섭취하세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비타민 D만 2에서 3개월, 철분이 부족하면 철분만 1개월. 이렇게 먹어야 합니다. 이 5가지만 피해도 몸은 스스로 회복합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지 구체적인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영양제 긴급 점검 72시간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당장 집에 있는 영양제를 모두 꺼내세요. 식탁 위에 쫙 펼쳐놓으세요. 비타민 E 있습니까? 베타카로틴 있습니까? 칼슘 보충제 있습니까? 은행잎 추출물 있습니까? 단백질 파우더 있습니까? 종합 비타민 있습니까? 하나라도 있으면 지금 당장 분리하세요. 따로 봉투에 담아서 오늘 안에 버리세요. 아깝다고요? 박철수님은 이걸 먹다가 의식을 잃었습니다. 김순자님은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72시간 안에 해야 할 일을 알려드립니다. 첫날, 영양제 전부 점검, 위험한 5가지 분리, 봉투에 담기, 주방 서랍, 침실 화장대, 냉장고 문짝까지 샅샅이 뒤지세요. 숨어있는 영양제가 없는지 확인하세요. 둘째 날, 자연식품 장보기. 해바라기 씨 한 봉지, 아몬드 한 봉지, 멸치 200g, 두부 3모, 시금치 한 단, 당근 5개, 고구마 3개, 고등어 4토막, 우유 2리터. 이것만 있으면 일주일은 충분합니다. 셋째 날, 새로운 식단으로 첫 실천. 아침 30분 걷기 시작. 아침 7시에 알람을 맞추세요. 일어나자마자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집 앞을 걸으세요. 이 72시간이 여러분의 생명을 결정합니다. 두 번째, 자연식품 대체 전략입니다.
칼슘 보충제 대신 멸치 작전을 시작하세요. 멸치 20g이면 칼슘 220mg입니다. 하루 권장량이 700mg이니까 멸치 한 줌만 먹으면 3분의 1이 채워져요. 두부 반모 150g에 120mg 더하면 절반 넘게 채워집니다. 우유 200ml 한 잔이면 226mg. 이걸로 하루 권장량 완성이에요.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아침 7시 30분 멸치볶음 한 스푼, 칼슘 110mg, 달걀 2개, 단백질 16g, 해바라기 씨 한 줌, 비타민 E 7.4mg. 요거트 한 컵에 해바라기 씨를 섞으면 더 맛있어요. 점심 12시 두부조림 반모, 칼슘 120mg, 단백질 10g, 시금치나물 한 접시, 철분 2mg, 엽산 100마이크로그램, 당근 스틱 5개, 베타카로틴 4000마이크로그램, 간식으로 아몬드 5알, 비타민 E 6.8mg. 저녁 6시 고등어 한 토막, 단백질 20g, 오메가3 2g, 고구마 반개, 베타카로틴 6000마이크로그램, 우유 한 잔, 칼슘 226mg. 이것만으로 칼슘 456mg, 단백질 46g, 비타민 24.2mg, 베타카로틴 1만 마이크로그램, 철분 2mg, 오메가3 2g을 자연스럽게 섭취합니다. 영양제 없이도 충분해요. 세 번째, 30분 걷기의 과학입니다. 왜 하필 30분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걷기 시작하고 10분까지는 몸이 깨어나는 시간이에요. 심박수가 올라가고 혈류가 빨라집니다. 10분에서 20분 사이에 지방이 연소되기 시작해요. 20분에서 30분 사이에 혈관이 확장되고 혈압이 내려갑니다. 30분을 채워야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실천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시간, 매일 아침 7시 햇볕과 함께. 주말에도 예외 없이 7시에 일어나세요. 장소, 집 앞 아파트 단지나 공원. 같은 코스를 반복하면 습관이 됩니다. 속도, 분당 100보. 천천히 대화할 수 있는 속도. 너무 빨리 걸으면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거리, 약 2km. 아파트 단지 한 바퀴가 보통 1km니까 두 바퀴면 됩니다. 복장, 편한 신발, 모자. 겨울에는 목도리, 여름에는 선글라스. 김순자님은 이 걷기를 시작한 지 2주 만에 혈압이 18만 110에서 1만 5090으로 내려갔어요. 4주 만에 1만 3080으로 안정됐습니다. 8주 만에 신장 기능이 회복되기 시작했고요. 걷기가 이렇게 강력합니다. 네 번째, 햇볕 20분의 비밀입니다. 비타민 D 보충제 먹지 마세요.
햇볕이면 충분합니다. 사람 피부에는 7-디하이드로콜레스테롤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이게 자외선 B를 받으면 비타민 D3로 변합니다. 하루 20분이면 1000IU가 만들어져요. 권장량이 400에서 800IU니까 충분한 양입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시간, 오전 9시 이전, 자외선 B가 가장 많은 시간. 오후에는 자외선 A만 강해서 효과가 없어요. 부위, 얼굴, 팔, 손등. 최소 피부 면적 20%. 긴팔을 입으면 소용없습니다. 차단제는 90% 막아요. 걷기 할 때만큼은 차단제를 바르지 마세요. 창문 너머로는 효과 없어요. 유리는 자외선 B를 100% 차단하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햇볕 쬐는 건 소용없어요. 매일 아침 7시에 30분 걷기를 하면 햇볕 20분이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일석이조예요. 다섯 번째, 가족 전체 건강혁명입니다. 혼자 바꾸면 실패합니다. 가족이 함께 바꿔야 성공해요. 제가 만난 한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칼슘제를 12년간 먹었어요. 할머니는 은행잎 추출물을 10년간 먹었고요. 아버지는 단백질 파우더를 5년간 먹었습니다. 온 가족이 영양제 중독이었죠. 작년 설날 가족회의를 열었습니다. 제 강의를 들은 큰딸이 제안했어요. 우리 가족 모두 영양제를 끊고 자연식품으로 바꿔봐요. 첫째 주 모든 영양제 점검, 위험한 것 분리. 가족 각자 자기 영양제를 식탁에 가져왔어요. 둘째 주 자연식품으로 식단 재구성. 엄마가 멸치볶음, 아빠가 두부조림, 큰딸이 시금치나물을 담당했습니다. 셋째 주 매일 아침 7시 가족 걷기 시작. 할아버지부터 손주까지 온 가족이 함께 걸었어요. 넷째 주 첫 건강검진. 숫자로 확인하기 위해 모두 병원에 갔습니다. 3개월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할아버지 관상동맥 석회화 점수 487점에서 465점으로 감소 시작. 할머니 PT-INR 3.2에서 1.1로 정상 회복. 아버지 EGFR 52에서 61로 신장 기능 회복. 온 가족이 건강해진 겁니다. 여섯 번째, 3개월 추적 시스템입니다. 영양제를 끊고 자연식품으로 바꿨다고 끝이 아니에요. 확인해야 합니다. 한 개월 후 기본 혈액 검사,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동네 병원에서 간단히 받을 수 있어요. 2개월 후 신장 기능 검사, EGFR, 크레아티닌, 단백질 파우더를 먹었다면 필수입니다. 3개월 후 종합검진, 관상동맥 석회화, PT-INR 등 칼슘제나 혈액희석 관련 영양제를 먹었다면 꼭 받으세요. 숫자로 확인하세요. 몸이 좋아지는 걸 눈으로 보면 실천하는 힘이 생깁니다. 일곱 번째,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 약을 복용 중이라면 영양제를 끊기 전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특히 이런 약을 먹고 있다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혈액희석제, 와파린, 아스피린, 비타민 E, 은행잎 추출물과 상호작용, 고혈압약, 칼슘과 상호작용, 당뇨약, 단백질 과다 섭취주의, 고지혈증약, 스타틴, 종합 비타민과 상호작용. 의료진과 상담하면서 천천히 단계적으로 바꾸세요. 박철수님은 아침 산책을 나가다가 쓰러졌습니다. 골든타임 4분을 놓쳤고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어요. 72세였습니다. 김순자님은 식탁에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3일간 중환자실에 있었죠. 69세였습니다. 두 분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건강해지려고 영양제를 먹었다는 겁니다. 좋다는 말을 믿었어요. 매일 빠짐없이 챙겨 먹었습니다. 5년, 10년, 12년 동안요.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칼슘 보충제는 혈관을 막아 심장마비 위험을 2.4배 높였고, 비타민 E는 뇌출혈 위험을 22% 증가시켰고, 베타카로틴은 폐암을 28% 높였고, 단백질 파우더는 사망률을 1.6배 올렸고, 은행잎 추출물은 출혈을 멈추지 못하게 만들었고, 종합 비타민은 약물 상호작용을 2배 증가시켰습니다. 건강을 지키려던 영양제가 생명을 위협한 겁니다. 하지만 김순자님은 살아났습니다. 모든 영양제를 끊고 자연식품으로 바꿨거든요. 2주 후 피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4주 후 혈압이 안정됐고, 8주 후 신장 기능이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3개월 후 건강검진 결과가 모두 정상 범위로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해바라기 씨 한 줌, 아몬드 5알, 멸치 한 줌, 두부 반모, 시금치 한 접시, 생선 한 토막. 이것만으로 칼슘, 단백질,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철분, 오메가3를 모두 자연스럽게 보충했습니다. 매일 아침 7시 30분 걷기로 혈액순환이 개선됐고, 햇볕 20분으로 비타민 D가 합성됐고, 가족과 함께 식사하며 마음도 건강해졌어요. 알약이 아니라 생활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 지금 집에 가시면 제일 먼저 하실 일이 뭔지 아시죠? 영양제 서랍을 여세요. 비타민 E, 베타카로틴, 칼슘 보충제, 은행잎 추출물, 단백질 파우더, 종합 비타민. 하나라도 있으면 오늘 안에 분리하세요. 버리기 아까우면 이 영상을 가족에게 보여주세요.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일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바꾸세요. 아침 7시에 일어나서 해바라기 씨 한 줌을 요거트에 섞어 먹고 달걀 2개를 삶아 먹고 멸치볶음 한 스푼을 챙겨 먹으세요. 그리고 30분 걷기를 시작하세요. 점심에는 두부조림 반 모와 시금치나물 한 접시를 먹으세요. 저녁에는 고등어 한 토막과 우유 한 잔을 드시고요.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낄 겁니다. 혈압이 내려가고 어지러움이 사라지고 얼굴에 혈색이 돌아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순간 여러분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박철수님과 김순자님이 몰랐던 진실을 이제 아시니까요. 이제 그 후회 안 해도 돼요. 3개월 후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숫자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혈압이 내려가고 혈당이 안정되고 콜레스테롤이 개선되고 신장 기능이 회복되는 걸 눈으로 보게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음식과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혈압약 없이도 13,080으로 만드는 7일 프로젝트예요. 아침에 뭘 먹고, 점심에 뭘 먹고, 저녁에 뭘 먹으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오늘 영양제 점검하고 내일부터 걷기 시작합니다. 이 영상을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특히 영양제를 많이 드시는 부모님께 보내주세요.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 그 한 걸음이 내일을 바꿉니다. 감사합니다.